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남동 다육입니다. 오늘은 또 남동 다육에 또 이쁜 아이들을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또 이쁜 아이들이 신상으로 또 많이 입고가 됐고요. 기존에 있던 아이도 있고, 네, 이쁜 아이들 많습니다. 여름인데도 네, 색을 많이 뺐지만 그래도 따글따글하게 묵어진 아이들, 네, 묵둥이 아이들서부터 네, 또 애완염속 아이도 있고요. 끝까지 확인하시고 이쁜 아이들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남동다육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또 흑사금이 또 바로 지금 입고가 됐습니다. 네, 너무너무 이쁜 흑사금. 어제는 네, 저기, 네, 저거 애완염속 아이들 <laughs> 흑사금이 빠져 있었죠. 네, 요 아이가 다 재고가 없어가지고요. 새로 갖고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흑사금. 아주 풍성한 밥이 풍성하고요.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포트는 지금 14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흑사금 오늘 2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포트가요, 한 이거는 18cm 포트인 것 같고 이거는 14cm 포트인 것 같은데요. 밥은 아주 엄청 좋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25,000짜리인데요. 23,000까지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25,000짜리 23,000원으로 해드리니까요. 네, 많이들 품어보시고 이 흑사금은 엄청 또 인기가 많습니다. 금방 또 매진이 되더라고요. 소진이 되더라고요. <laughs> 네, 있을 때 품어보시고요. 네, 여기 사이가이가 두 개 남았네요. 사이가이. 네, 요렇게 입술 라인 빨갛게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사이가이 두 개 있습니다. 14,000원에 있습니다. 여기가 또 레드 파우더입니다. 레드 파우더. 네, 얼굴이 분지들을 다 해가지고 4두 군생으로 돼 있는 이런 레드 파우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3두, 여기도 3두. 거의 다 분지를 했습니다. 이런 레드 파우더. 네, 물이 좀 빠졌지만요. 이게 물들면 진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가격은 7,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보초금이죠. 보초금. 요거 8,000원에 드립니다. 보초금은 8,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거는 크리스티 뷰티죠. 네, 크리스티 뷰티 얼굴 두수가 한 요 아이는 4두 되는 것 같아요. 14cm 포트에 완전 묵은 크리스티 뷰티가 있습니다. 가격 13,000원에 있고요. 네, 요런 아이들은 다 이제 네, 7,000원이라고 합니다. 요런 아이는 7,000원. 포트가 11cm 포트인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7,000원짜리고요.
네, 여기 브레비폴리아입니다. 브레비폴리아. 네, 이렇게 입술 라인을 빨갛게 입술 라인 그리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탑돌이처럼 탑을 쌓아 올라가는 아이죠. 네, 목대는 살짝, 네, 나무 목질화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오래 묵으면요, 이렇게 목질화가 됩니다. 네, 제 것도 완전 목질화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쁘게 생긴, 네, 브레비폴리아 오늘 7,000원으로 해드리고요. 네, 요거는 산딸기라고 합니다. 산딸기. 요것도 까망이 종류인 것 같아요. 네, 뭐 라비앙 로즈 그런 비스무리하게 생긴 이런 산딸기라는 아이가 들어있고요. 이 포트는 10cm, 네, 10cm 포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이런 까만 포트에 들어있는 요 산딸기 오늘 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생장점이 까매지면서, 네, 전체 요 속이 까맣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이는 산딸기고 6,000원입니다. 양진이 시집을 다 갔네요. 양진. 네, 양진 군생이 시집을 다 가고요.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양진은 7,000원에 있습니다. 포트, 얼굴 두순 둘, 넷, 여섯, 일곱 두, 둘, 요거는 아홉 두네요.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7,000원입니다. 요 블루 서프라이즈도 있는데요. 아주 보라보라 합니다. 생장점이. 예, 아주 핑크 보라로 물드는 블루 서프라이즈가 얼굴이 큰 아이는 2두고요. 얼굴이 작으면 3두로 돼 있는 이런 블루 서프라이즈는 오늘 8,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러우금입니다. 러우금. 네, 러우금 우리 다육맘들 다 좋아하시죠? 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얼굴이 다 이렇게 오, 이쁘죠? 입술 라인은 빨갛게 그리고 있는 러우금입니다. 얼굴 두수 요 아이는 5두고요. 요거는 3두네요. 요거는 4두고요. 요런 러우금이 있고요. 가격 8,000원에 있습니다. 8,000원. 요런 아이는 8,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네, 요거는 큰 사이즈는, 예, 요 아이는, 요것도 8,000원이네요. 네, 8,000원짜리가 있고요. 네, 포트가 여기 13cm 포트에 들어있는 요 아이는 12,000원에 있습니다. 12,000원. 네, 포트 자체가 틀립니다. 요거는, 네, 작은 포트고요. 요거는 큰 포트입니다. 네, 요런 러우금이 있고요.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아우렌시스입니다. 아우렌시스. 네, 아우렌시스가 있고요. 네, 요렇게, 오, 밥이 풍성하죠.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아우렌시스 14cm 포트고요. 요거는 7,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렇게 아우렌시스가 있고요. 7,000원입니다. 요거는 나나 후쿠민입니다. 포트가 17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나나 후쿠미니는 9,000원에 있습니다. 9,000원입니다. 요거는 9,000원에 있고, 네, 요거 레몬로즈 금이죠. 레몬로즈 금. 네, 요거는 8,000원이라고 합니다. 레몬로즈 금. 요 아이는 8,000원짜리고요. 네, 요거 있는 아이들은 다 8,000원짜리인 것 같아요. 요 뒤에 있는 아이는 16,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네, 요런 사이즈, 큰 사이즈는 오늘 16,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죠. 봉황 카시오 적금. 네, 이렇게 싹 봉황필로 오므리고 있는 카시오 적금 10,000원에 있습니다. 여기 10,000원에 있고요. 네, 여기 또 선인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인장들 한번 볼까요? 여기 남봉옥인데요. 꽃이 지금 막 피었네요. 오, 이쁜 꽃이 폈죠. 예, 요거 기감 남봉옥입니다. 기감 남봉옥. 기감 남봉옥은요, 이렇게 돌기가 많이 이렇게 돼 있는 게 기감 남봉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돌기가, 예, 돌기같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아이들 있죠. 이런 울퉁불퉁 할수록 몸값이 구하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뭐죠, 이거? <laughs> 홈이 파여 있죠. 네, 이렇게 각이 져 있고 홈이 파져 있고요. 기감 남봉옥이라고 하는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2만원에 있습니다. 2만원. 가격 대비 너무 좋고요. 다 지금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아이도 있고 아직 피지 않은 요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도 있고, 네, 기감 남봉옥은 오늘 2만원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딱 두 송이가, 꽃송이가 두 개가 딱 올라왔죠. 네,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가. 네, 이런 아이 무조건 2만원에 있고요. 네, 요거 용신목철화는 15,000원입니다. 용신목철화. 네, 이런 아이 15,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또, 구름새 철화입니다. 구름새 철화. 요것도 15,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또 청화한입니다. 청화한. 네, 아주 청색으로 아주 녹색이 아주, 아주 깨끗하고, <laughs> 네, 아주 진한 녹색으로 돼 있는 아이인데요. 요거, 청화한이라고 합니다. 네, 꽃대는 아직 안 물었는데, 예, 꽃이 피면 이쁠 것 같아요. 청화한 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는 6,000원. 청화한은 6,000원입니다. 포트는 12cm 이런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요거는 금화황입니다. 금화황. 네, 이렇게 가시가 금색으로 돼 있어서 금화황이라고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금색으로 이쁘게 돼 있죠. 노랗게. 네, 금화황 12,000짜리입니다. 12,000짜리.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두수가. 네, 이렇게 엄청 두수가 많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2네요. 요 아이는 12입니다. 네, 포트마다 조금씩 머리수는 다르지만 둘, 넷, 여섯, 여덟 두 있는 아이도 있고요. 얼굴수가 크면 두수는 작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트 자체는 한 18cm 포트인 것 같아요. 엄청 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요거 12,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성성환입니다. 성성환. 요렇게 생긴 성성환이 있습니다. 네, 요런 성성환은 7,000원에 있습니다. 오, 엄청 크죠? 이렇게.
엄청 큽니다. 네, 이렇게 사선으로요. 가시가 싹 사선으로 이렇게 똑같이 일정하게 이렇게 가시가 돋쳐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성성환 7,000원에 있고요. 요거는 집노금이라고 합니다. 집노금. 네, 집노금인데요. 한 3만원 이상 하던 아이들이 이렇게 착해졌습니다. 집노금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금도 이쁘고요. 꽃도 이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꽃이 피어 있고요. 네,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는 집노금 요 아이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남봉옥입니다. 남봉옥. 남봉옥 요 아이는 7,000원짜리입니다. 각이 5각입니다. 각이 5각. 네, 이런 남봉옥. 예, 돌기 남봉옥도 있는데요. 이런 돌기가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런 아이는. 예, 살짝. 예, 이런 아이가 또 몸값이 나갑니다. 7,000원에 있고, 요 아이가 복래금입니다. 복래궁. 네, 복래궁이 엄청 몸값이 하던데요. 한 3만원 이상 하던데요. 복래궁이 엄청 착한 가격에 들어왔습니다. 6,000원이라고 합니다. 복래궁 6,000원에 있습니다. 네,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꽃이 지금 다 피고 진 것 같아요. 네, 이런 복래궁 요거는 자구가 달리네. 네, 이렇게 있고 가격 6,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덴섬입니다. 덴섬. 덴섬이, 예, 구근이 멋있게 인삼 뿌리 같은 구근이 올라오는 덴섬입니다. 덴섬. 요거 13cm 포트에 들어있는 덴섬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13cm 포트에 들어있는 덴섬은 오늘 10,000원에 있고요. 요거는 공작환이라고 합니다. 공작환. 네, 공작환 이렇게, 네, 이너미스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이 구근이 크게 된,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이 구근이 목대가 생기더라고요. 네, 요렇게 공작환은 9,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거 수미미티입니다. 수미미티. 오, 이쁘죠? 아주 밥이 엄청나게 풍성한 수미미티가 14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수미미티가, 네, 요거 여름 동안 내내 꽃을 피고 지고 합니다. 요 아이가 지금 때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는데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계속 꽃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가격 오늘 10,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또, 꽁의 비름이죠. 네, 이렇게 입구에 물이 들었습니다. 꽁의 비름이. 예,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드는 꽁의 비름입니다. 요런 아이 한 두 포트만 합식해서요. 네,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이. 꽃도 피면 엄청 이쁘게 피는 노지 월동이 되는 꽁의 비름 오늘 7,000원 드립니다. 7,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또 뭐죠? 수미미티 작은 사이즈인데요. 요거는 5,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수미미티 작은 사이즈 5,000원에 드립니다. 아주 밥이 풍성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이런 아이 5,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네, 알붐이죠. 알붐. 네, 알붐이 알갱인가요? 이렇게 떼글떼글합니다. 엄청 오랫동안 묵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 목대는 아주 목질화가 됐습니다. 목질화가. 네, 이렇게 포트는 하얀 포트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요거 포트가 한 20cm 포트인 것 같아요. 여기에 가득이 들어있는 알붐입니다. 알붐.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블랙킹입니다. 블랙킹. 네, 까망이로 바뀌는 블랙킹입니다. 4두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3두 군생도 있고 4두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블랙킹 6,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거 레드빈이죠. 레드빈. 레드빈이 아주 물들면 엄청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20,000원에 있습니다. 네, 여기 50년도 있습니다. 50년. 네, 50년 꽃이 피면 이쁘고요. 네, 이런 50년은 5,000원에 있습니다. 5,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죠. 네, 카시오 적금. 이 아이는 오늘 7,000원에 있습니다. 7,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블루컬츠입니다. 블루컬츠. 분도 뽀사시 바르면서 이렇게 뿌리리 빨갛게 라인 그리면서 빨갛게, 네, 이렇게 뿌리리 멋있게 잡혀있는 요 블루컬츠가 있습니다. 블루컬츠 목대도 있는 아이도 있네요. 요 아이는 목대도 있고 자구도 달렸네요. 자구도. 와, 목대가요 완전 목질화가 됐습니다. 하엽 떼면 목대가 나올 것 같아요. 한번 하엽을 한번 떼볼게요. 와, 네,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됐습니다. 네, 이런 자구도 달리고 있는 아이. 네, 이런 아이 9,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런 블루컬츠 9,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덴트라 잼입니다. 덴트라 잼. 요거 10,000원에 있습니다. 아주 밥이 풍성합니다. 포트는 17, 18 되는 포트인 것 같습니다. 엄청 큰 사이즈의 포트에 들어있는 덴트라 잼 10,000원이고요. 요거는 핑크 루비입니다. 핑크 루비. 지금은 초록하게 <laughs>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이런 아이는 오늘 7,000원에 드립니다. 7,000원. 요거는 완전 달달 묵어진 핑크 루비고요. 네, 요것도 같은 가격입니다. 요거는 달달 묵어진 핑크 루비고요. 같은 가격에 있습니다. 12cm 포트에 이렇게 두수는 엄청 많이 들어있는 이런 아이도 7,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또 독일 허브라고 합니다. 독일 허브. 네, 독일 허브라는데요. 맞죠? 이름표가 어디 갔냐? 네, 독일 허브라는데요. 꽃이 이렇게 보라색 꽃이 핍니다. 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요거, 네, 기르다 보면 요 뿌리가요, 구근이, 이렇게 구근이 생긴다고 합니다. 요게 뿌리가 구근처럼 크게 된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예, 엄청 짱짱해 보이고 꽃대가 이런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네, 독일 허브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이 아이 9,000원에 드립니다. 9,000원. 네, 독일 허브 오늘 9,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추곡이라는 아이입니다. 추곡. 네, 추곡이 이렇게 프릴이 잡혀 있고요. 가시가 돋쳐 있는데 추곡은 오늘 10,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리자드 스킨이라는 아이. 가시가 없어서 기를 맛이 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는. 네, 리자드 스킨 요 아이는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보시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는 리자드 스킨 10,000원이고요. 네, 그리고 또 오베사가 또 10,000원짜리가 있고요. 20,000짜리가 있습니다. 오베사. 요렇게 20,000짜리는 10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고요. 네, 요렇게 묵었습니다. 묵었습니다. 예, 요런 아이 20,000원에 있고요. 네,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작은 사이즈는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큰 오베사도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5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는 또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 너무 이쁘죠? 잎장도 아주 통통하면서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요거 12,000원인데 오늘 10,000원에 드립니다. 12,000짜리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블루 서프라이즈 2두짜리 10,000원이고 요거는 큰 사이즈입니다. 요거 포트 자체가 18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네, 요거는 생얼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금이 쭈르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이렇게 있고 두 개는 30만원짜리인데요. 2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는 또 플라멩고 금이 있습니다. 플라멩고 금. 얼굴 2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플라멩고 금입니다. 요거 2두고요. 요거는 3두네요. 요거는 3두. 네, 가격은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가 새로 나온 아이인데요. 원지라는 아이입니다. 원지라는 아이인데, 네, 요거 러브애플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잎장은 통통하고요. 러브애플처럼 아주 통통해가지고 잎장이 두툼하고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러브애플이랑 닮은 아이, 이 아이 원지라는 아이인데요. 원진인지 원진지. 여기는 원진이라고 써있네. 요거는 7,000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7,000원이고요. 네, 요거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마케베니아 금. 요거는 8,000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8,000원. 마케베니아 금인데요. 밑에 다 자구들을 달았습니다. 이런 아이들 8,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골드 젤리입니다. 골드 젤리. 5,000원짜리 골드 젤리입니다. 네, 이렇게 놀놀이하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골드 젤리 5,000원에 있고요. 네, 요거는 골드 젤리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 네, 요런 아이는 2만원에 있습니다. 골드 젤리 2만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테슬라 군생입니다. 테슬라 군생. 보조개가 이쁜 테슬라 군생인데요. 이렇게 보조개도 있고요. 나중에는 또 돌기가 올라오더라고요. 보조개처럼. 요 잎장 안에 가운데 돌기가 올라오더라고요. 네, 아주 독특한 아이. 예, 요렇게 밥이 풍성한 테슬라 군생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온슬로우 군생인데요. 이렇게 밥이 풍성합니다. 온슬로우가 엄청나죠. 네, 이렇게 밥이 풍성한 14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온슬로우 군생은 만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엄청나게 풍성한 벤바디스입니다. 이거 포트가 18cm인데요. 이렇게 뻥긋한 빵송으로 되어 있는 벤바디스가 있고요. 가격은 18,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건 나즈아가 금입니다. 나즈아가 금. 네, 이렇게 아주 색깔이 이쁘네요. 여름인데도. 네, 나즈아가 금이 다 초록해졌던데요. 이 아이는 아주 색깔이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가격 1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는 어소금입니다. 어소금. 네, 이렇게 생긴 어소금이 있습니다. 잎장은 한엽이고 아주 잎장은 통통하고요. 요거 뿌리가요, 구근이 생기면서 네, 완전 분재처럼 되는 아이죠. 네, 이거 키우다 보면요, 뿌리가 아주 구근이 인삼 뿌리처럼 두꺼운 뿌리가 나오고요. 그 뿌리가 완전 분재처럼 됩니다. 네, 아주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 어소금 6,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 포트 18cm 포트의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요렇게 머리수 많게 나온, 예, 지금은 완전 초록초록하지만, 예, 머리수 엄청 많고 좋습니다. 풍성하고요. 밥이 풍성한 아이 8,000원까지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황비향입니다. 미니 황비향. 밥이 엄청 많게 풍성한 12cm 포트 가득 들어있는 미니 황비향입니다. 가격 7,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가격이 7,000원이고요. 네, 이런 아이가 있는데요. 네, 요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 오, 색깔 이쁘죠? 이 프리모리. 아주 빨갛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삼각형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짱짱 묵어져 가지고 짱짱합니다. 얼굴 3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프리모리 이 아이는 가격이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요거는 25,000원. 12cm 포트 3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프리모리 25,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거는 메비우스 군생입니다. 얼굴 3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메비우스 이 아이는 싸게 좀 해줘요. 이거 18,000원 하면 너무 세다. 응? 얼마일까? 이거 메비우스 오늘 15,000원 드립니다. 15,000원. 3두군생 오늘 15,000원 드립니다.
네, 요거는 또 포토시나 철화입니다. 아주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포토시나 철화 16,000 드리고요. 네, 요거 사비아나 노즈도 있습니다. 사비아나 노즈. 오, 엄청나게 보라보라 색깔이 생장점이 아주 보라보라 했죠. 하죠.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사비아나 노즈가 두 개 있습니다. 9,000원에 있고요. 네, 요런 아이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밑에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 아모르 파티가 있고요. 가격은 18,000원이라고 합니다. 15,000 드립니다. 요거 15,000. 아모르 파티 15,000 드릴게요. 네, 여기는 브레비 카울입니다. 브레비 카울. 목대에는 이렇게 구근이 생기는 브레비 카울인데요. 이렇게 하얀 목대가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나중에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요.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거는 완전히 엄청 오래된, 예, 구근이죠. 요거 구근. 오, 와, 엄청나죠. 네, 사이즈가 한 20cm가, 예, 20cm 정도 되는 이런 브레비 카울이 요거가 크면 요렇게 됩니다. 요런 아이가 지금 10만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아주 조그만 것도요, 25,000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요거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브레비 카울 12만짜리인데 10만원에 있고요. 요거는 석화라고 합니다. 석화. 네, 석화. 예, 꽃이 진짜 이쁘게 피는 석화입니다. 구근이 이렇게 굵게 있고, 예, 키가 완전 한 70cm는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키가 70cm는 될 것 같은 이런, 예, 석화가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런 브레비 카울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는, 요거는 45만짜리인데요. 40만까지 해드린다고 합니다. 너무 멋있는 아이 한번 키워보시고요. 요런 아이는 몸값이 오래 세월이 엄청 오래 한 몇십 년 걸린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가 되려면요, 한 몇십 년 된 것 같죠. 그래서 <laughs> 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아이는 40만까지 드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